언젠가는 글쓰기 힘이 자연스레 길러진다는 점이다. 성실하게 인풋을 쌓아왔다면 아웃풋을 내려고 시도해야 한다. 글쓰기를 시작하라는 것이다. 글을 쉽게 쓰는 방법은 소소하게 시작하는 거다. 얼마 전부터 내가 오늘 행복한 이유라고 해시태그를 달고 사진 한 장을 골라 올리면서 짧은 설명을 덧붙이는 포스팅을 올리고 있다. 방식은 이렇다. 온종일 뭔가 좋은 일이 있거나 재미있는 걸 발견할 때마다 사진을 찍는다. 친구와 함께 멋진 길을 걸었으면 길 사진을 찍고 꽃이 예쁘면 꽃을 찍는다. 고심 끝에 찍는 게 아니라 그냥 포착해서 찍는 거다. 다음날 아침에 어제 찍은 여러 사진 가운데 한 장을 고른다. 핵심이 이거다. 사진을 고르는 과정이 곧 나와의 대화다. 거창한 무언가를 쓰는 건 베테랑 작가도 마음먹기 어렵다. 대신 아주 소소한 일상을 포착하면서 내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거다. 만약 찍은 사진이 한 장도 없으면 반성한다. 어제 나는 나를 기분 좋게 해주는 일을 하나도 한 게 없었구나. 처음부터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시작한 일이 아닌데도 아침에 올린 사진 한 장의 기록이 이어지다 보니 나는 무엇을 할 때 행복한 사람인지 보인다. 내가 관심 있고 좋아하는 것들의 패턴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자기 안의 목소리는 소리가 없다. 그것을 들으려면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 패턴을 읽어야 한다. 무엇보다 들어가는 품에 비해 보람이 훨씬 크기에 꼭 해볼 만하다.